오늘 제품 라이젠 9900X고요. 제이씨현 시스템에서 물건을 대여 받았습니다. 요거는 제가 정말 할 생각이 없었던 제품인데 그냥 해달라고 보내주셔가지고, 네, 그냥 합니다. 예. 이제 박스에 CPU이고요. 예, CPU. 네, CPU랑 뭐 QR코드 하나랑 모르겠어요. 네, 뭐 이런 거 있는데. 네. 혹시나 뭐 바이오스 뭐 나온 거 있나 싶어가지고. 자, 오늘은 1부입니다. 1부. 제가 그 9900X를 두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할 건데요. 오늘 1부입니다. 오늘은. 자, 오늘 사양표 보고 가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이젠 9900X는 크라켄 360 네, 사용할 거고요. B650M 립타이드, 그리고 DDR5 16기가 2개 4090이고요. D2000 벤티, 그리고 파워는 그냥 파워입니다. 스컬 XM이었어요. 맞아요. 그렇게 진행을 하겠고요. 자, in case 컨디션이고 전력 제한 해제된 상태고, 자, 1부는 이제 해당 제품이 3열 수냉으로 되는지 같은 걸 좀 보려고 해요. 2부는 이제 제가 내일 아마 할 것 같은데, 방송 3채널로 돌렸을 때 저하고 어떤 느낌으로 다른지를 좀 보려고 합니다. 아, 저 램은 저거 인텔용이에요. 예, XMP 안 걸었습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일단 보드 전원부 테스트는 필요 없고요. 왜냐면 9950을 이미 했기 때문에 보드 전원부 테스트는 필요 없고, 지금 현재 리얼벤치 돌리는데 clock은 5기가 4.9기가 정도 나오고, 전력 소모량은 144에서 161W 정도. 네, 현재 저희 실내 온도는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온도가 이럴 수가 있지? 지금 실내 온도가 17.8도라고요? 난 믿을 수가 없네. 에어컨을 안 끄긴 하는데 부품들 컨디션을 위해서. 근데 최저로 해놨었나봐요. 난 실내 온도가 이렇게까지인 줄 몰랐네. 이거 얼만지나 좀 보자. 9900X. 자, 9900X는 재고가 없네요. <laughs> 멀티팩을 기준으로 제일 싸게 파는 곳이 73만 5천원이네요. 마지막 가격은 70만원이었네요.
스로틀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프레임이 꺼졌네 완전히. 저 clock이 아, 다시 올라가네요. 예. 그리고 현재 실내 온도는 제가 올리고 있거든요. 온도. 네, 18.5도네요 현재는. 실내 온도가 저렇게 낮으면 안 돼요. 끌어올려서 20도까지는 맞출게요 제가. 이게 보게 되면 뭐 9950X랑 생각보다 그게 차이가 없어요 지금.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얘는 3열 수냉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3열 수냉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온도가 낮진 않네. 아, 잠깐만요. 그냥 얘는 좀 tweak을 조금 해볼게요. 그러니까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다. 아, 오늘은 이 제품 조금 건드려보는 시간 가지고요. 예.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는 제가 요 CPU를 제 본체에다 다를 거예요. 그 다음에 저는 맨날 3플랫폼을 방송으로 돌리잖아요. 그 다음에 배그하는 모습 내일 보여드릴게요. 예. 램 쪽은 안 건드릴게요. 예. Turbo Optimizer를 조금 넣으니까 clock이 조금 더 올라가네요. 예. 다른 라이젠들하고 비슷한 양상인데 전체적으로. 아, CPU 온도가 캡이 85도쯤에 걸려 있었네. 캡이 걸려 있어서 그런 거네. 캡을 제가 푸니까 온도가 더 올라가네요. 온도로 제한을 해놨을 뿐이네. 잠깐만요. Throttle cap 확인 좀 해야겠는데. 공식 throttle cap. Max operating temperature 95도로 돼있네. 제가 봤을 때 근데 이 제품들 throttle cap을 95도에 두면 쓰기 솔직히 힘듭니다. 더웠고요. Throttle cap은 다시 85도로 원복을 할게요. 5100 정도. 이 제품도 그냥 똑같습니다. limit 풀고 쓰려면 420 수냉 써야 됩니다. 발열의 수준은 9950X랑 거의 유사한 수준인 것 같아요. 온도 낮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9700X랑 9600X는 그냥 공냉 쓰자고 말씀드렸잖아요. 9700X는 dual tower 공냉 한 다음에 throttle cap을 잡아서 쓰자가 제 결론이었고, 9900X랑 9950X는 최소 3열 수냉을 써야 되고, 만약에 420 수냉 안 쓸 거면 throttle cap을 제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물론 그 420 수냉까지 쓰면 throttle cap 제한을 안 해도 되겠지만, 근데 이게 뭐 거의 이런 느낌으로 가면 사실 뭐 인텔하고 다른 게 별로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로 이런 느낌으로 계속 가게 되면 인텔하고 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AMD의 로직이 어쨌든 온도가 허용하는 선까지 성능을 밀어주는 그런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그냥 찍먹으로 맛만 좀 보시고, 근데 이게 어쨌든 수냉 쿨러가 필요해 보인다는 의견이랑 그 세팅을 아무것도 안 해도 잘 돌아가는 느낌이려면 420 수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온도가 뭐 물론 차이 날 수도 있겠지만 거의 9950X랑 봐도 온도가 차이 나는 느낌이 아닐 것 같아. 온도가 너무 높다. 이게 게임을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결국 이 CPU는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 솔직히 전에 7900X는 방송 3개를 틀면 게임이 그래도 그럭저럭 되긴 했지만 솔직히 게임 느낌이 그렇게 엄청 좋지는 않았어. 근데 그걸 해결한 게 3D란 말이지. 근데 그 3D보다 낫지 않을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제품은 과연 실력이 어떤 구간에 오시나. 그럼 그걸 보면서 이제 부수적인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제 컴퓨터에다가 라이젠 9900X를 넣었습니다. 3090입니다. 네. 실제로 테스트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일단 제가 7900을 계속 쓰고 있었거든요. 사실 3 플랫폼 하면 좀 버거웠습니다. 프레임이 떨어지는 게 보일 정도로 버거웠거든요. 근데 저는 3 플랫폼 켜고 하는 거니까 지금 그래가지고 전에 비해서 프레임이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는지 뭐 그런 거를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해상도 FHD고요. 자, 렌더 100에 all ultra입니다. 졸라게 안 잡히네. 테이고가 잘 잡혀요. 아, 근데 내가 사녹으로 했어가지고 계속 바꿔보자. 도저히 안 되겠다. 아, 저는 프레임만 보면 됩니다. 다른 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 이걸 튼 게 아니에요, 참고로. 아, 이게 FHD거든요. 예. 근데 지금 뭐가 문제였냐면, 그러니까 7900X 3D에서도 겪은 문제가 똑같은 문제거든요, 결국. 그러니까 이게 이 12코어 제품으로 솔직히 버거운 겁니다. 예. 옵션을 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12코어 제품으로는 one 플랫폼 추천드리지 2 플랫폼을 추천하지는 않거든요. 2 플랫폼 이상. 근데 현재 3 플랫폼이에요. 제가 평소에 방송하는 세팅대로 해서 CPU만 바꾼 거거든요. 프레임이 이제 처박는다 이렇게. 그러니까 12코어로 3 플랫폼 방송을 하게 되면 프레임이 안 나온다. 결론이. 옵션을 내리던지 플랫폼을 줄이던지 둘 중 하나를 해야.
오늘 다 보신 거예요, 지금 이게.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게임을 해봤더니 이제 이런 느낌이더라 라는 거죠. 이게 다 본 겁니다, 이건. 3플랫폼 원컴 방송을 하니 프레임이 이제 이렇게 나온다. 터미널이란 맵을 기준으로 한국 맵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제품은 라이젠의 9900X입니다. 현재 제품은 이제 제이씨현 시스템에서 물건을 대여를 받았습니다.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 사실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이 제품이 현재 가격이 좀 좋지 않아요. 좋지 않고 물건도 없어요, 심지어. 거기다 사실 지금 환율을 감안해서 이 초기 가격을 생각하면 메리트가 그렇게 없다고 봤기 때문에 제가 안 좋은 얘기만 할 것 같아가지고 이건 안 하는 게 좋겠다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물건을 <laughs> 보내주셨어요. 어쩔 수 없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첫 편도 할 때 그냥 아, 이 제품이 온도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요 정도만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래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제품을 가지고 뭘 보여드릴 수 있을까. 근데 해보니까 어쨌든 9900X라는 이런 제품을 사게 되면 결국 이제 뭐 작업을 같이 한다거나 게임 방송을 한다거나 뭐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원컴 방송 돌려본 결과 793D보다 느낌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7900, 그러니까 제가 이 전까지 7900을 쓰고 있었거든요. 7900에 비해서는 월등히 좋아요. 네. 근데 사실 이 정도로는 3플랫폼 배그는 못하는 거지, 결과적으로 프레임이 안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좀 아쉽죠, 이렇게 되면. 네, 아쉽죠. 배그같이 이제 좀 이런 거, 그러니까 방송을 하게 되면 제 생각에는 one platform 정도 해야 될 것 같고, 그거 외에 이제 좀 작업이 우선순위인 이제 그런 분들이 써야 되는 거거든요. 결국 이제 경쟁 상대로는 결국 13600K 요런 거예요. 왜냐면 어쨌든 작업 성능으로 붙어야 되는 거니까. 근데 13600K가 붙기는 또 가격이 너무 비싸. 사실 저는 뭐 저번에도 그냥 말씀드렸어요. X 버전 이거 왜 파는지 도저히 모르겠거든요. 저는 솔직히 그래요. 네, 왜 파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논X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X 버전이 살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좀 이제 어필 포인트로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AMD 쪽의 CPU는 그런 부분들이 좀 제가 봤을 때 좀 아직 부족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면 이제 X 버전하고 논X 버전하고 막 가격 비슷하게 팔고, 이게 사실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그래서 AMD 본사가 이제 제품을 이제 그걸 할 때, 물론 그 라인업이 늘면 매출이 느는 건 맞아요. 근데 이런 부분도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니까 그들도 생각을 하고 있겠죠. 저 같은 사람도 생각을 하는 거를 그들이 못하지 않겠죠, 당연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래서 사실 가격만 조정이 돼도 구매하실 분들이 있긴 할 건데 지금 가격으로는 안 되지. 유통사가 억울하지. 고환율일 때 사가지고, 네, 팔려니까 거기다 이제 또 시장 반응도 좀 냉랭하고 기존 제품 찾고, 네, 그분들 생각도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네, 저는 그런 생각이네요. 네. 왜냐면 이게 물건 받아주는 사람들이 물건을 해소를 못하면 결국 로스가 나잖아. 네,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줘야 되지 않을까. 하여튼 뭐 제가 봤을 때 뭐 이거 이상 다른 결론을 내긴 더 어려울 것 같아요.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